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현재 수원에프씨에서 뛰고 있는 이승우는 K리그로 오기 전에 벨기에의 신트트라위던에서 뛰었는데요. 정말 처음 들어보는 듣도 보도 못한 팀이었는데 뭐 이승우가 뛰었기 때문에 알게 된 축구팬들이 꽤 있었던 걸로 기억나네요.
까볼까?
그치만 축구팬들의 기대와는 달리 주전 경쟁에서 완전히 밀려나면서 들쭉날쭉하게 출전했고 상당히 저조한 출전 시간을 기록했었죠. 암튼 이승우가 떠난 신트트라위던은 중위권을 유지하면서 아직도 일본 선수들을 주축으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키퍼부터 시작해서 좌우 풀백, 미드필더 톱까지 스쿼드에 무려 여덟 명이나 되는 일본 선수가 포진해 있었으나 두 명이 떠나버렸습니다. J리그에서 다이렉트로 이적한 일본 선수가 대부분인데 그중 눈에 띄는 이름이 있네요. 바로 오카자키 신지인데 사실상 커리어 마무리를 신트트라위던에서 하는 분위기인 듯합니다. 나이가 나이인지라 별로 안 뛸 줄 알았으나 공미와 톱자리에서 지난 시즌 서른 경기나 뛰었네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입 대비 처참한 득점력으로 인해 꼴랑 한 골에 그치고 말았는데요. 이번 시즌에는 나이가 나이인지라 주전 경쟁에서 완전히 밀려났고 설상가상으로 지속적인 부상으로 인해 아웃돼 버렸네요. 그리고 스즈키 지온이라는 키퍼가 있는데 현재 일본에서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키퍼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신트트라위던으로 바로 보내버렸고 이로 인해 부동의 주전 키퍼였던 일본의 다니엘 슈미트가 후보로 밀려났는데요. 결국 아예 딴 팀으로 떠나버린 슈미트입니다. 가자마자 등번호 일 번을 달고 주전으로 뛰고 있어 스즈키한테 유럽 무대에서 경험치를 완전 오지게 먹일 각이네요. 키우고 싶은 선수 바로 유럽으로 보내버리는 거 참 부럽긴 한데요. 뭐 아시안컵에서 호러쇼를 선보이며 일본 축구 팬들로부터 정말 오지게 욕을 먹었는데 더 성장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현재는 비셀고베에서 경질당한 이후로 여러 클럽을 전전하던 핑크 감독이 신트트라위던 감독 자리에 앉아있는데요. 이번 시즌 높은 실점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은 득점력으로 인해 중위권을 마크하고 있네요. 여담으로 이승우의 전전 소속팀이었던 헬라스 베로나 같은 경우에는 빈곤한 득점력으로 지난 시즌에 이어 또다시 강등 위기에 처했네요. 암튼 이외에 주전 우풀백 하시오카 다이키가 이피엘 루턴타운 이적에 성공했기 때문에 일본 축구 전진기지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 신트트라위던입니다. 아, 우리나라도 전진기지 하나 있으면 좋을 텐데 참 아쉽네요. 자, 지금까지 이승우가 떠난 이후 일본 축구 전진기지 현재 근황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